예수님, 예수님, 날 만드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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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구원하신 예수님.
샬롬, 영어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벌써 구월 둘째 주 우리 예배가 돌아왔어요. 우리 함께 드리는 기도로 우리 예배 준비해 볼게요. 언제나 건강하게 지켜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나쁜 생각과 행동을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언제나 주님 닮은 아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우리 어머니, 아버님, 우리 아이들과 함께 샬롬하고 인사해볼까요? 샬롬, 우리 샬롬 샬롬 우리 찬양 부르면서 우리 인사하는 마음으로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평안과 감사한 마음을 주셔요. 우리 두 번째 찬양, 우리 예수님을 찬양하면서 우리 노래 불러보겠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날 만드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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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구원하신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예수님, 예수님, 날 만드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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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구원하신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한 번 더.
영원히 찬양해. 영원히 찬양해.
와, 우리 예수님을 날마다 소원하고 우리 찬양하면서 지냈으면 좋겠어요. 자, 드디어 예수님 경배합니다 부르면서 우리 예배 준비해 볼게요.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우리 예배드리고 우리 기도하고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예수님.
구월 둘째 주도 이렇게 찬양으로 아름답게 마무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삶의 일 순위가 예수님 하나님이 되게 도와주시고 이 자리에 오신 우리 부모님과 영아부 친구들에게 은혜 듬뿍 내려주세요. 그리고 교육사님에게도 지혜 주셔서 우리 영적인 말씀과 우리 영적인 신앙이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을 생각하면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모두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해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안녕. 자, 구월의 새로운 말씀 우리 친구들 예쁜 귀로 쫑긋쫑긋 잘 들었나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과 함께 하나님이 주신 예쁜 두 손으로 율동 함께 배워가면서 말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그러기 위해서는 선생님처럼 자리에서 펄떡 일어나야 주세요. 자, 친구들 일어났나요? 그럼 선생님 보고 잘 따라하는 거예요. 자, 친구들 손 준비해볼까요? 반짝반짝. 자, 준비된 친구들 손을 허리에,
손을 허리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기도하는 이 시간 우리 두 눈 꼭 감고 두 손 예쁘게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배에 함께한 우리 영아부 친구들 각 가정 가정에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 건강으로 이 코로나 시대에도 지켜주시고 어, 하나님의 사랑을 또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귀한 자리를 우리 친구들이 놓치지 않고 더 사모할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귀한 예배의 시간 시간을 더 사모하는 우리 가정과 또 우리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길 소망합니다. 어, 말씀을 통하여 우리 아이들의 영의 육의 양식을 충분히 먹고 어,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 함께 해주세요. 어, 모든 시간 시간 하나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얘들아 안녕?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해서 듣는 시간이야. 말씀 시간엔 우리 친구들이 지켜줘야 할 두 가지 약속이 있어. 첫 번째, 말씀 시간엔 장난감을 가지고 놀거나 돌아다니지 않기. 두 번째, 자기 자리에 예쁘게 앉아서 말씀 선생님이 들려주시는 이야기에 귀 기울이기. 자, 그럼 우리 모두 함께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여행을 떠나볼까? 모두 함께 출발!
영아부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냈나요? 우리가 지난주까지 예배하는 제자, 기도하는 제자, 찬양하는 제자, 헌금하는 제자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고, 그렇게 말씀을 들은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멋지게 고백하고 자라나기로 약속했었어요. 오늘은 말씀으로 세워지는 제자가 말씀 속에서 나온대요. 과연 오늘의 주인공이 누군지 귀 쫑긋 눈 반짝반짝 하고 한번 들어가 볼까요? 말씀 속으로 쏙쏙쏙. 말씀으로 세워지는 제자. 오늘의 말씀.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여기는 루스드라 마을이에요. 응애 응애 응애. 아기가 태어났어요. 우리 아기의 이름은 디모데예요. 엄마 유니게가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었어요. 디모데야, 하나님께서 널 사랑하셔. 디모데가 방긋 웃어요. 디모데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랐어요. 디모데가 할머니 로이스에게 안겨 있어요. 할머니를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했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자랐어요. 디모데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말씀을 읽었어요. 하나님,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잠자기 전에도 말씀을 읽었어요. 하나님, 오늘 하루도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자랐어요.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어요. 하나님께서 친구를 사랑하라고 하셨어. 디모데는 친구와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하나님께서 친구를 용서하라고 하셨어. 디모데는 친구에게 화낸 것을 사과했어요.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랐어요.
짜잔! 디모데가 자라서 멋진 어른이 되었어요. 디모데는 친절해요. 디모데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해요. 사람들은 모두 디모데를 사랑했어요. 뚜벅뚜벅 바울이 디모데를 만났어요. 디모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자랐구나. 바울 선생님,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르쳐 주세요. 디모데는 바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어요. 디모데야, 나와 함께 예수님을 전하러 가자. 네네, 저도 예수님을 전하겠어요. 디모데는 바울과 함께 예수님을 전했어요. 바울은 디모데에게 부탁했어요. 디모데, 에베소 교회에 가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어라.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할게요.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에 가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었어요. 디모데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람들은 말했어요. 아멘. 예수님이 저를 구원해 주신 것을 믿어요. 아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겠어요. 아멘. 다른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하겠어요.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서 멋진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졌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라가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주세요. 교육사님 따라서 우리 영아부 친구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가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가요. 이렇게 고백한 우리 친구들 기도 무릎, 기도 손하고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 예수님의 멋진 제자로 세워졌어요. 우리도 디모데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